안녕하세요. 딸기츄예요. 저희 집에 엄마 아빠 어렸을 적 유행하던 추억의 아이템이 생겼어요. 그건 바로 다마고치. 엄마가 초등학교 때 유행이었다던 다마고치를 같이 공유하고 싶다나. 그럼 같이 오픈해볼까요? 상자 안엔 육성 가이드와 사용 설명서, 다마고치가 들어있어요. 엄마는 이 그림의 주인공 미야오치를 키우고 싶대요. 전원 버튼이 따로 없고 나사를 열어 건전지를 넣어야 해요. 이젠 오픈했으니 다마고치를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른쪽에 달린 다이얼을 돌려 한국어로 설정해준 뒤 날짜와 시간도 입력해주세요.
음, 고마워.
드디어 알이 깨졌어요. 행성이 튀어나왔네요. 곧바로 행성의 이름도 지어주세요. 이제 다시 다이얼을 돌려 행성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엄마의 행성에서 드디어 무언가 태어나려고 해요. 베이비 마루치가 태어났어요. 귀여워. 그런데 아기가 울고 있는 거 보이죠? 이럴 땐 우유를 충분히 주셔야 돼요. 으앙, 먹는 모습도 너무 귀여워요.
이게 그만 먹는다는 뜻이.
왼쪽 버튼을 또 누르면 현재 정보를 알 수 있어요. 행복도가 영밖에 안 되어서 다시 캐릭터 화면으로 돌아가 볼게요. 같이 놀아주면 행복도가 올라가요.
같이 놀아준 뒤 다시 한번 세포 상태로 돌아가서 확인해 볼게요. 행복도가 조금 채워졌네요. 응? 이건 똥타임? 똥도 자주 싸는 아가라 베이비일 때 자주 돌봐둬야 해요.
왜 먼저 읽어? 응.
사실 엄마 것만 몰래 구매했길래 삐져 있었는데 며칠 뒤에 당근으로 재빠르게 구매해줬어요. 엄마 최고! 제 걸 먼저 시작한 터라 제 건 키즈 상태예요. 아차차! 행복도는 같이 놀아주지 않아도 간식으로 채울 수 있어요. 키즈가 되면 여러 형태의 음식을 먹을 수 있답니다. 주는 음식에 따라서 육성할 수 있는 캐릭터가 달라져요. 저는 호호치를 키우고 싶어서 하늘치킨을 줄 거예요. 치킨 열심히 먹고 건강한 호호치로 자라자. 엄마랑 재미있게 즐기고 한층 더 성장한 다마고치를 만나볼게요. 너 왜 이렇게 귀엽냐고, 어? 그럼 안녕!